진짜 짜증난다.
와, 초아가 인기 많은데? creeper가 다 따라오는데?
야, 초아나 인기나다.
따라오는 거 봐.
안 돼! 와호!
야, 은행이 인기나 그래?
요즘 creeper도 여자 밝히냐?
<laughs> 많이
밝히는데?
뭔지 알아?
밝히는 것 같은데?
뭐라고?
야, 자살하셨어.
creeper가 너잖아.
Creeper가 여자 밝힌다.
야, 자살하셨다고, 은행이.
나 자살했어.
아, 초아나가 이겼습니다.
은행이 자살했다고.
우와, 나 안 죽는 방법 알았어, 이제.
네, 초아나가 이겼습니다.
나 처음 알겠다.
자, Map rebooting.
네, 초아나 하겠고요. 잠시 맵 리부팅 하겠습니다.
Map rebooting.
아, 뭔데?
아!
용암이라니!
진짜요?
형이?
아, 그래? 근데 왜 그래?
<laughs>
뭔 소리야?
고매매 다수는 포항입니다.
아, 진짜?
어, 나 인천 위쪽으로.
아니야, 그냥 그 인천
포항이면은 강원도 아니야?
나 부산.
아닌데요? <laughs> 왜 강원도에 형 지식이 왜 그래?
포항, 강원? 야, 포항이 강원도인 줄 나 몰랐어.
<laughs> 처음 알아요.
아니, 강원도 아니.
나 오늘 처음 알아. 아, 뭔데? 아, 진짜 모자마다 떨어져.
이 디스펜서가 뭐야?
저기 얘들아,
<laughs> 위키 형이었구나.
얘들아, OP를 빼는 게 어때?
뭐야, 이거.
얘들아, OP를 빼는 게 어때?
죽어, 그냥.
여기, 여기.
이거 내가 곡괭이 복사할게.
오케이. 얘들아, OP를 빼는 게 어때? <laughs>
뭘 빼?
OP.
OP가 뭐야?
Operation 권한.
그게 뭐야?
관리자 권한.
아, 왜 이렇게 무서워해, 저거.
아, 내가 또 바닥 주도권을 잡아야겠어.
Command, 어?
그러면 왜 갑자기 한글 패치가 안 된 척하고 있어?
너 command 하는 페이지 돼 있잖아, 맨날. 아니, 시로형 OP 좀 빼자.
어?
자, 다들 이제 이거 밟아. 곡괭이 밟으세요.
고개 밟아주세요.
기다려봐. 나 겜모야, 지금.
게임 모드 풀어야 되지.
지로. 게임은 풀어주시고요. 아이템 다 버려주시고요.
아이템은 여기 들어가면 다 클리어 되지 않나?
그러네. 아니야, 여기 클리어 안 돼, 지금은.
야, 다 받았어? 다 받았어? 다 받았어?
아니, 나 안 받았어.
아니야, 다 아니야. 윌킹아, 너 할 거야? 윌킹아, 너 할 거야?
자, 받았지? 내가 할 거야.
따라란, 딴, 따라바라란,
알겠어.
못하고 있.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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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란.
다 눌렀어?
이거 Spleef 할 거야?
윌킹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나 오뎅 끓이고 싶어. 빨리 죽어야지.
아니, 잠만.
네, 내
<laughs>
삐.
손에 그거. 해봐라.
윌킹 할 거야? 한다, 윌킹 한다, 윌킹 한다. 곡괭이 줘. 곡괭이 먹어, 받아. 고기 받으러 가.
여기서 받아, 여기.
저기로 받으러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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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야, 윌킹아, 윌킹 할 거야. 저기 고기 받으러 가. 너 그 스킨이니.
여기, 여기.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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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덕후.
받았어?
눌러?
오케이, 시작.
감자가 타고 있. 감자가 타고.
됐어.
시작했어. 누르지 마.
누르지 마. 해도 중지.
이거 버튼 부숴. 버튼 부숴.
내 목표는 오직.
자, 1, 5, 4, 4, 3, 2.
오케이, 시작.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좋아.
난 죽지 않을 거야.
자, 벌써 눈봉한다.
같이 눈뽕이다!
눈봉술.
아,
아, 나.
자, 이러면 절대 안 죽어요.
자, 그럼 먼지 따라다녀 볼까?
저 먼지 좀 죽일까요? 아, <laughs>
나 죽었어. 아, 나 진짜 죽어. <laughs>
눈뽕 그만해봐, 제발.
아, 나 사실은 깻모로 막 돌아다니려고 그랬어.
싫음. 난 떨어지지, 이런.
아, 근데 있잖아. 됐다. 겜모드 눈봉.
대보드 누구라고?
야!
아, 진짜, 와, 진짜 개치사하다.
오뎅 끓이러 가야지.
와, 뭔지 개치사해.
왜?
와, 쓰레기다, 뭔지.
왜?
<laughs> 야, 먼지야, 그거 알아?
왜?
근데 거기다가 creeper 놔두면 그거 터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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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마우스 감춰줘.
사람.
솔직히 나 마우스 감춰.
아, 잠깐만!
됐다. 됐다.
누구야?
아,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먼지야, 구라야.
<laughs>
거미줄은 안 터져.
응.
터져.
후짜. 후짜.
밑에 블럭이 터질 뿐.
욱!
자, creeper 내가 할 거야.
지금 누가 있어요?
응.
아, 초아 누나랑 이제 윌킹이? 윌킹이나?
아니야, 한 명 더 있어.
와, 이거 진짜 눈뽕.
아, 로아가 로아 있네.
밀키 형이랑 로아? 로아 형하고 또 한 명 더 있는데?
먼지. 윌킹 시점 보여드리도록
뭔지.
봤다.
하겠습니다.
좋아.
우와.
난 초아 누나 시점으로.
근데 엄청 많이 죽었네.
윌킹 어딨어, 얘?
아, 그냥 눈 좀 그만하자.
와, 초아 누나 와.
아, 초아 누나!
콤보도 와, 실컷.
와, 초아 누나 스킬 보세요.
신컨이래.
서로 빨리.
신컨입니다.
마쿠 형 투명 봐라, 투명 봐라, 투명.
오케이. 누나 렉 걸리는 거, 렉 걸린 거 아닌 것 같은데?
와.
그냥 터지는 느낌 좀.
와, 렉 걸리는 거 맞아? 왜 이렇게 잘해?
맞아. 렉 걸린 거 맞지?
나 블럭만 밟고 다녀.
아, creeper! 아, 먼지 노리죠, 먼지 노리죠, 먼지 노리고 있죠, 미키.
와.
됐다. 됐다.
지금 초아 누나 계속 따라다닌다.
뽀긴다, 뽀긴다, 뽀긴다. Creeper에서 이긴다. Creeper 버티기에서.
소시지, 소시지, 소세지, 소시지.
와.
소시지 부서졌습니다.
지금 초아 누나 redstone.
2명.
투명.
와. 점프 강화 있고.
네, 로아 시점입니다.
뭐야, 지금 3명 남았네?
3명 남았다고?
그냥 뺑뺑 돌고 있어, 그냥.
아, 먼지 한 명 있지.
계속 뺑글뺑글 돌고 있단다, 그냥 나.
계속 돌고 있죠. 아, 위키가, 아, 로아 노렸는데 실패.
아, 자. 자, 이제 윌키 형이, 노리다가 실패?
나 죽을 뻔했어.
위킹이가 어딨나요? 위킹이, 아, creeper술! 자신의 벽으로 끌렸습니다!
오!
<laughs>
됐다.
전해요.
네, 위킹 스피드 먹고요.
크리퍼솔 먼지!
아!
자, 초아 누나.
초라 렉 걸린다면서 잘하고 있죠.
공격을 한 번도 안 하고 있어.
아, creeper술 걸렸습니다.
초아 누나 공격 한 번도 안 했는데 계속 이겨.
초라 지금 렉 걸리는 걸 비밀 삼아서 지금 잘하는 것 같죠?
그래서 스피드만 먹고 튄다.
아, 이거 언제 끝나?
네.
아, 빨리 1대1 상황으로 들어가라고 내가 creeper 수를.
네, 로아 스피드 빨랐습니다.
자, 신속 얻었죠?
네, 먼지 따라하고 있습니다.
자, 아, 네!
스피드 먹고요.
윌키 형.
윌킹이랑, 네, 둘 다 치고 있죠.
한 대 때리고 튀었어요.
뭐야 이거?
쏘다네요.
오! 오!
싸움이 전혀 안 하려고 하고 있을 때, creeper 나옵니다, <laughs> 우리.
미안하네요. 갑자기 한체 당한. 자,
내가 오랜만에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근데 누구 죽었어?
아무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직.
아직은.
좋아, 저분 잡아야겠다, 이제.
난 일부러 죽은 거지.
아무 대답 없는 걸
아, 구속.
네, 구석 걸렸습니다.
먼지, 먼지, 먼지.
먼지가 걸렸어요.
야, 근데 못 쫓아가요.
나를 지우지 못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언제 빨라져?
날 떠나
아, 늘어졌습니다. 아하, 먼지 따라가나요? 아, 구속, 키버슬! 아, 먼지가 나가겠습니다!
초아 누나 살았어요.
아, 니가 빠졌어!
초아야 신컨이야 신컨.
아니, 이런 게 어디냐?
야, 3명 남았어.
좋아, 누나, 이거 고수인가요?
그리고 밀키 형 지금 뭐해?
위킹이가 지금 금블럭 부수고 있죠?
금블럭 부수면 어떻게 돼?
몰라.
눈뽕 심해져.
부수지 마.
아, 크리버슬!
빵!
아, 살았어요.
빵! 오, 안 죽었어.
위킹 살았어요!
나 울렁거려.
아, 그건가 봐.
노래
금이 멀미나봐, 금이, 멀미.
울렁거리는 건가 봐.
사랑해 사랑했지.
부르지 마.
<laughs>
내가 부족했었나 봐.
난 멀미라도 괜찮아. 난 멀미라도 괜찮아.
네, 밀킹이 눈뽕!
아, 나 눈뽕 싫어.
혹시 우연이라도 한순간만이라도
노래 부르지
눈뽕.
나 울렁하고
마. <laughs>
야, 울렁거리는데 눈뽕까지 되니까 이거 뭐 아예 알아볼 수가 없다.
아, 밀킹이 손도 누리고 있어요!
야!
밀킹! 밀킹이! 안 돼요! 아, 좋아, 누나 시컨!
정신없이 수다 떨다 네가 생각나면 새벽
정신.
문 알아먹겠어, 샤.
1시야.
야, 멀미 무한인데?
아요.
뭐, 무한이라고, 미친?
야, 무한 멀미인데?
무한 멀미야?
어허,
아, 무한멀미!
보자.
아, 밀킹이 무한멀미!
멀미가 무한이야.
내가 번역해주겠어. 밀키 형의 말을.
진짜 무한인데?
아, 막 울렁울렁거리는 거 하면.
멀미가 뭔데?
아, 저희가 시컨인가요?
아, 제발.
아직도 살아남고 있죠? 밀킹이! 스피드 먹고요. 천하가 명입니다.
야, 아니, 뭔지야 지금 뭐해?
나 지금 이거 creeper 소환, 아니, creeper 소환술 만들고 있었어.
아, 나 이거 걸리지.
내가 할 거야.
아니,
이거 멀미
나 수동으로 할 거야.
그니까, 그 블럭 하나 부수면
계속 걸려.
수동으로.
빵 나오는 거.
야.
두 명만 하면 돼, 두 명만.
수동으로 할 거야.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두 명만 하면 돼. 게이바. 네, 초아는 아직도 살아남고 있습니다.
나 뒤에 쫓아오네, 언니.
오고 아무도 없습니다. 네, 앞에 있어요! <laughs>
<laughs> 뒤에 없고 앞에 있어.
아, 뭐야.
<laughs>
크리퍼스! 아, 저는 살아!
어!
크리퍼스 발동합니다!
나 멀미하고!
Creeper!
크리퍼! 밀킹이 크리퍼 걸렸죠?
안 죽는다. 버틴다.
이거 멀미 무한이야, 샤.
버틴다. 멀미 솔직히 이건 솔직히 너무 심하다.
<laughs>
아, 야! 나 우려잖아!
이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
계속 걸리잖아, 죽어서!
내가 저 creeper top blade 만들었어. 저 건들면 엄청.
나 깨먹다.
아! 어디? 어디 있어?
여기, 뭉쳐있는 creeper top blade.
깨먹, 깨먹.
안 보이는데.
어,
야, 나 근데 곡괭이가 없어졌다?
어?
나만 안 보이냐, 뭔지야?
어? 어?
야, 나 곡괭이가 없어졌어.
잠깐만.
아니, 고기 지급 받으세요.
인간을 저기다 버리고 왔어.
네, 고기 버렸죠, 네.
내가 가야지.
고기 받으세요. 고기 받아야죠. 저기요. 저기요.
근데 곡괭이 없어도 죽순이.
아니 근데 뒤에 creeper 쫓아와. 기다려봐봐.
아, 잠깐만.
나 우유 떨어뜨리고 싶어.
아, 밀킹이 노리입니다.
이거 블럭 하나 부수면 돼.
아, 이 뭔가요? 알러비보이! 크리퍼 3연방!
아, creeper 터집니다!
<laughs>
<laughs> 가라, 먼지 군단!
Creeper 잭팟이에요, 잭팟!
난
오! 오! 오, 세다잉. 왜냐면 왜 위키 근처에 creeper가 없냐? 나만 다 따라온다.
위키 이렇게.
무섭다.
이거 먼저 처음 시작한 게 로아 형이어서?
아, 스로니스 걸리고요. 아, creeper!
나 너무 좋아. 내 것을.
터지고요. Creeper 터졌습니다! Creeper 잭팟!
나 곡괭이 먹었어. 곡괭이 먹어. 어?
아!
오, 홀인원!
아, 위키.
와, 위키가 이겼습니다!
원!
와, 쩐다.
잭팟으로 터졌어요, 아까 전에.
와, 솔직히, 야. 와, 멀미 너무 사기다, 저거. 어?
아, 뭘 바꿔. 나 계속 걸려서 미치는 줄 알고 저 뭐야?
아야, 이 판만 끝날 거야. 이제 원래 맵 보여주고.
오케이.
이제 잠시만요.
이.
오징어 계속 뿌려대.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게 막판이고요.
아.
나 진짜 콩 계속 렉 걸려. <laughs>
어? 뭐라 했어?
잠만, 잠만.
저 곡괭이 주세요. 저 먹으신 분.
어,
이거 많이 했는데.
어,
곡괭이 주세요. Q 눌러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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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누나, 누나. 에이, 왜 그래. 에이, 왜 그래. 왜 그래. 에이, 에이, 주세요.
아, 나 또 죽음?
에이, 주세요.
어, 애매하겠다.
아씨.
아마, 아, 왜 깨먹었냐, 내가.
아.
먹을 거 들고 왔죠?
아이, 쿠키,
맛있게 먹을 거.
계란,
야! 에이.
마이정! 야, 나 이거 안 줘, 왜?
나이스.
나 마쿠 먹고 있다.
뭐라고?
저기요, 저 왜 이거 안 주죠?
날 먹고 있다고?
응.
<laughs> 저희는,
맛있는 쿠킹.
야,
쿠키 먹고 있어, 쿠키.
이거 왜 곡괭이 안 줘?
마쿠야.
기다려봐. 아니, 지금 곡괭이 제작 중이야. 장인이 제작 중이시잖아.
마쿠야.
가만히 있어.
그래?
마쿠야?
어?
오케이.
저
대장, 이봐요,
나 이거 부술 거야.
형 말 없애는 거 어떡해?
대장장이. 어?
저 형 말 없애줘, 제발.
말 없애줘?
<laughs>
어,
<laughs> 저,
안돼, 그러지 마.
나 근데 그런 플러그인 안 깔았어.
I love.
아까,
킥밖에 못해, 말 끊는 건.
빨리 끌고 와!
누르지 마요.
아, 이거 누가 말한 거야?
아니, 왔나?
시로형.
싫어요.
응? 아!
야, 오, 진짜 나 떨어질 뻔했어. 내 여무빙으로.
나 차인 거임?
여무빙으로.
차인 거이. 나한테 차이.
<laughs> 나도 할까?
아니, 하지 마.
자, 이제 다 이거 곡괭이 뽑아요.
나 여자한테 관심 없어.
곡괭이 뽑아주세요.
너네 왜 마주보고 있어?
사랑하니까.
아,
마크, 마크.
여자한테 관심 없어.
와, 서버 7명이야,
아이씨. 아, 미쳤어! 초아 누나, 곡괭이 뽑아.
서버 인원 7명이야.
뭐 많다. 누가 먹었어? <laughs>
아, 나 이거 조작 바꾸고 와야겠다.
KKKYG구나.
위킹아 먹어, 위킹아 먹어.
KKKY구나.
위킹아, 위킹아 먹어. 위킹아, 곡괭이. 저기요.
곡괭이, 아, 먹었어요?
아.
다, 곡괭이 다 먹었어요?
잠깐만, 나 이거 그거 좀 받을게.
곡괭이 받으셨어요?
저기요.
다 게임모 풀르게 할게.
아, 잠깐. 아, 뭐야, 왜? <laughs>
아니, 그게 장난이야.
저기요? <laughs> 곡괭이 받으세요, 아저씨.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
곡괭이 받았어요.
응?
곡괭이 받았냐고요?
아니?
받아요. 저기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래서 뭐?
응?
곡괭이 더블로 있겠어요. 초누나 곡괭이 있어?
어디 가셨다.
시작한다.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아이시테로 막, 구자 닥치세요.
마쿠짜.
<laughs>
<laughs> 마쿠 내 거야, 건들지 마.
아!
로딩.
시작! 바로 죽일 거야, 씨. 잠만요.
마쿠 나 좋아해.
시작!
오케이.
아무것도 안 껴주시.
미안하지만 마쿠 나 좋아해.
이번엔 내가 이길 거야.
너희들의 시야를 봉인하면.
알아!
아, 하지 마.
눈뽕!
야, 이거 눈뽕 없이 하면 안 돼, 이번 판?
아, 눈뽕 없이 할까?
아, 안 돼. 아, 그래, 아.
이거 솔직히 너무 아니다, 이거는.
그래. 이번 판
아까, 진짜 해보, 안 겪어본 사람 모른다.
아, 씨발, 때리지 마. 야, 이 미친 새끼야.
방금, 아까 막판에, 아까 전판에 멀미에 걸리고, 멀미 걸리는데 눈뽕까지 걸리면 이제 답이 없어, 그냥.
너 누구야?
다
못 뛰어다녀, 못 뛰어다녀, 진짜, 그냥.
역시,
어, 노답.
나 뛰어다녔는데?
수다 떨다.
<laughs> 누나는, 신컨, 신컨.
누나는 신컨이야, 누나!
그냥 신컨.
<laughs> 누구야, 방금?
누가 스폰서, 퍼블!
내가, 누가 봐도 신컨.
퍼블 나왔습니다.
난 creeper만 파밍한다.
나 이게 또 채팅 쳐야지, 이제.
아, 렉 걸려.
난 죽음의 먼지 군단을 만들.
안 돼! 안 되죠! 먼지야!
왜?
야, 나 왜 한글 냐?
아하하.
<laughs> 먼지야래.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먼지야 이러는데 왜 이렇게 웃기지? 죽여.
스피드.
뭔가 아이템, 아, 레벨,
점프.
이번 판에 총 하나 죽이러 간다.
저 신컨 이기나요?
사수도 한다, 사수. 잡는다.
와, 나 잡아봐라 한다.
죽기 전까지 잡는다, 진짜.
아, 저 무서운 분?
먼지야.
어?
집착, 집착.
먼지야, 너 살아있어?
어.
나 creeper 12개 줄 테니까 나 좀 살려줄래? <laughs>
어? 왜? 너 지금.
나 왠지 죽을 것 같아, 우리 있으면.
아이, 너 살고 있네.
아, 또 렉,
괜찮아.
너 나한테 죽어.
어.
아, 렉 걸려.
나 이따가, 마크 형 주변에다가.
아, 잠깐만, 뭐야.
<laughs> 크리퍼 소설! 아유.
왜 그래, 좋으면서.
뭐가 좋아, 도대체.
<laughs>
<laughs>
아, 누가 눈뽕했어.
아, 제발 이거 하지
가만히, 가만히, 다 가만히.
누가 이거.
가만히 가.
말자.
아, 채팅창 더러워진다. 하지 말자.
더러워진대.
아,
더러워진대.
마코 능멸당함.
말투 봐.
마코 능멸당했어.
눈갱. 아, 젠장.
맞아, creeper가 나 따라와.
크리퍼가 너 친구니까 따라가나 봐.
아, 렉 걸려.
친구래.
네, creeper.
친구야, 놀자.
와, 누나 진짜, 진짜 잘 피다닌다. 와.
제 모인 거 있죠, creeper!
친구야!
진짜 무섭다.
먼지야, creeper 몇 마리 있어?
나왔어?
나 18마리.
아, 미친?
아, 나보다 많네.
친구야!
야, 근데 있잖아, 이제 creeper가 사라진 것 같아.
친구야!
Creeper?
왔다!
아, 렉 걸려.
어딘가? 친구야! 단박박 안 사왔어? 이 개새끼가?
<laughs> 멀미하지 마.
뭐?
야, creeper들!
근데 1대1이가 아니다, 이가.
이 귀도 없는 고양이 로봇 새끼가? 말이 막 이게 귀도 없는 게 까불어?
<laughs>
<laughs> 엄마도 없는.
엄마 제일 무서워.
아니 그게 아니야. 이게 귀도 없는 게 까불어? 아니야, 내 귀는 쥐가 물어간 거야. 다시 만들어줄 거라고. 뭐?
<laughs>
네 귀는 없어졌어. 안 만들어준다고?
진짜 무서워.
시로형 뭐야? 살아있어, 시로형?
아예 실험 죽었어.
웃자!
실험
나 죽었어.
아, 똑같이 복수당했.
포물 당했어, 포물.
죽은 사람 투명 좀 쓰고 다닙시다.
어떻게 쓰는지 몰라.
포션 있어.
아! 눈곱만 남았다, 눈곱만.
아, 미치겠어. 아.
마쿠 형 죽었어?
아니, 나 살아있어. 위키 날아나와 있어.
투명 포션이 어떻게 생겼는데?
유리.
너 초 하나 죽이고 만다.
<laughs>
간다. 킬러다, 킬러. 죽이고 만다. 끝까지 간다. 무섭지?
이거 자,
끝까지 따라간다.
아, 먼지가 온다.
끝까지 죽는다. 끝까지 간다. 쟤 끝까지.
은행아, 너 죽을 것 같다며.
아니, 이게 없어.
아니야. 아직 살아있어.
안 보이는 게 없어. 물병이야, 그냥?
와, 속도 봐봐. 야, 얘 도망치는 거 진짜 신컨이다.
아니, 야.
저 어떻게 또 저렇게 도망치냐.
아, 여기 있구나.
와.
오지마, 야, 오지마.
아, 안 와. 너 안 때려.
<laughs> 너 오지마, 너가 제일 무서워.
아, 또 렉 걸려. 아, 너네 뭐해?
아, 마쿠 형이 제일 무섭.
나 오면 터지는 거밖에 더 하겠어.
길막어!
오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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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야. 스플래시.
나 이제 안 보여?
아까 보여요, 네.
마쿠야, 나 지금 네 위에 있거든. 나 안 보여?
아, 아니, 보고 싶잖아.
아, 나 안 보이냐고.
보여. 아, 잠깐만, 이거 잘라야 될 것 같아.
지금 몇 명 남았? 4명 남았, 5명 남았네. <clears throat>
좋아, 내 이제 내 비장의 무기를 쓸 때가 됐어.
아, 다 울어.
아, 아, 서하지 마.
<laughs> 저게 이들밖에 안 나왔다고. 아, 저 두.
아, 저 채팅창 없애버려.
굴려.
<laughs>
응. 저거 나 아니다.
나 내 인벤토리 세팅 좀 해야겠다.
방금 그거 나 아니다.
됐다.
아, 누구 앞에 또?
나요.
어?
아, 나 근데 확실히 사실, 아, 나 진짜로 여자들한테 관심이 없어.
뭐래?
앞에 누가 물약 떨어진 것
뭐라고?
그리고 남자한테도 관심이 없어.
같은데. 아, 렉 걸려. 아, 잠깐만!
진짜.
오케이.
내 글자 누가 있어?
와, 나 죽인 사람 누구?
진짜.
가라, 먼지들아!
야, 은혜가, 아, 진짜 은혜가.
나 죽인 사람 누구야?
<laughs>
와우.
야, 은혜가 그만해.
아,
먼지야!
아, 은혜가, 초아 누나가 질투하잖아.
채팅창 없애!
그만해.
아, 왜 그래?
왜 저래?
<laughs>
그래서
저 이거 맞고 싶다, 진짜.
질투 안 돼.
좋아.
금블럭이 비어있다.
그 블록 써주세요.
근데
금블럭 먼저 쓰는 사람이 이긴다.
마쿠야, 초아
빨리, 빨리.
아, 진짜!
빨리, 빨리, 빨리. 아, 나이스!
나한테.
깼다! 내가 깼다!
블럭하지 마.
마쿠야?
아, 그래, 어지러워, 저기서.
아!
마쿠야.
아!
어?
마쿠야.
어.
나한테 저분 누나지?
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저 누나랑 형이랑 같은
누가 아니야?
친구 아니야, 친구?
나이야.
나랑 동갑이야?
아, 내 걸려!
어.
친구야, 친구.
진짜?
어.
형이랑 동갑이야.
아!
아, 그래?
어.
둘 다 이제 고일 아니야?
짜!
맞지?
아.
친구야!
그래도,
둘 다 이제 고일이지.
고릴이야, 누나.
아, 내 걸린다고 쌍년아.
친구야!
아, 잠깐만, 뭐 하고 있네? 거기 이러냐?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어지러워?
헐, 헐, 마쿠 여자 된 거임?
아, 이따 무섬.
쌍년 됐어?
아이, 뭐라.
하지 마.
네가 그 유명한 그 만화에 나오는 쌍년이구나.
아, 왜?
야, 네가 그 유명한 만화에 나오는 쌍년이구나.
아이, 뭐랍니까? 내가 왜 쌍년이에요?
방금 저분께서. 아, 오뎅 끓여야지.
와! <laughs>
난 그 얕은 수법이 안 통한다고, 보이? 아!
제 블럭을 못 봤다. <laughs>
Creeper time, creeper time, creeper time.
안 돼 있네.
Creeper 타임이야? 아니, 초아누나 살아있잖아.
Creeper time?
그 초아누나 살아있잖아.
가자.
Creeper time. 잘 가요!
초아누나 살아. 아.
친구야!
우리 모두 다.
아, 그래서 그만 쏘야.
죽어서 누나 잡나, 죽어서.
내 걸린다고!
초아 누나 저격. 아니, 초아 누나. 초아, 어디야? 어디 떨어졌네? 게이.
내 걸려!
으아!
이거 봐봐.
뭐야?
이겼어, 근데, 초아 누나. 뭐야?
네, 초아누나 이겼습니다.
우와.
뭐야, 초아 누나 이겼어.
초아누나가 이겼어요.
아이씨!
<laughs> 이겨서 싫어해, 초아누나. 에이, 그만하시고요. <laughs> 이제 그만하시고요.
우와, 진짜.
야, 이제 마지막 엔딩 찍자.
아,
엔딩 찍어야 돼, 이거.
자, 이제 나한테, 다른 맵 안 해?
아, 다른 말 안 하고 그냥 엔딩 찍자.
다른 맵 간 다음에.
아, 이제 엔딩 찍어야 돼. 이게 마지막 아니야, 이게.
어.
다른 거 하자, 이제.
나는
아, 잠시만요.
번호지.
지금.
보고 있어, 지금.
마코야 다시 들어가.
먹을래.
아, 잠시만요.
서버.
개소름.
어!
개소름.
아이.
뭐 할 거야?
네.
아, 나 방금 마쿠랑 나 마쿠 캐릭터랑 이렇게 눈 마주쳤거든? 근데 거기서 불쑥 하고 튀어나옴.
Shut up. Shut up.
개소름.
한 줄로 서주세요. 모두 한 줄로 서달라고, 제발.
썼어.
오케이.
한 줄로 서주세요.
내가 센터.
한 줄로 서주세요.
내가 센터.
네, 한 줄로 서주세요.
나는 센터. 나 무조건 센터.
아이, 뭐래. <laughs> 센터로 바뀌었는데?
센터. <laughs> 한 줄로 써라. 야, 한 줄로 쓰라. 뒤로 써. 야, 뭐 하는 짓이야. 한 줄로.
아니, 한 줄로 쓰라고, 제발.
자, 기차놀이 하자, 기차놀이.
한 줄로 써라.
님들아.
한 줄로 쓰라며.
윌킹아, 서.
열차.
아.
아, 잠깐만, 저기요.
자, 줄 맞춰서 빨리.
저기요. 왜 그렇게 높아 보여요, 님들아.
이 자식.
주의하셔서 쓰세요.
<laughs> 잠깐만. 이러면 안 되지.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맞아, 좀 가만히 있어.
알았어.
나 깨먹어.
자신의 블록을 설치하는 건 뭐지? 윌킹아!
깨먹어달라고.
각자 자기 블럭 설치해.
아, 그래.
그냥 가짜 자기 블록 설치할게요.
아, 진짜?
내 얼굴 불러?
난 핑크.
얼굴 불러?
좋아해.
겹치면 죽여버릴 거야. <laughs> 겹치지 마, 내 핑크랑.
<laughs> 야, 이거 금지, 그거 할래? 금치고?
훔치고 갈까, 바로?
<laughs> 그냥 나중에 금치고 할까?
금지어가 뭐야? 그 금지어 게임은 아는데.
그래, 그거.
맞아, 금치고 게임이야, 금치고 게임.
아, 왜 부셔?
여기요? <clears throat> 게임 멈췄어.
나 그때 집 까먹었어.
자.
자, 써주세요, 다.
정확히 어, 됐다.
누나, 누나, 누나. <laughs> 누나! 누나 원하는 블록 설치하고. 왜 이렇게 많아?
아!
서 있어, 제발.
로아 형 때문에 설치가 안 돼. <laughs>
<laughs>
로아 형 비켜봐.
이.
이! 이!
죽인다.
오, 죽인대.
아, 철아, 생각보다 나복정이야, 이거. 아니? 그냥 난 날아다녀야겠다.
빨리 엔딩이나 찍.
너희들 근처에는 머리가 달려있을 것이야.
와! 저 블록 새겨놓은 것 봐. 깊은 빡침이 느껴진다, 저거.
내 주위에 머리를 설치하지만 난 이미 머리가 있다고.
<laughs>
머리 따위 필요 없다.
아, 제발 엔딩 좀 찍읍시다. <laughs> 바래 되는데, 제발.
아이고, 실수.
자, 여기까지 BJ 마쿠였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실수.
네, 로아랑 이제 계속 찍을 것 같지는, 같이 계속 찍을 수 있으려나? 뭐, 있을 수 있길 바라며, 그럼 여기까지 BJ 마쿠였습니다.
찍을 수 있겠지. 아마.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와,
와이.
아!
재미있었어요.